공사 중단과 재개를 반복하며 우여곡절을 겪어왔던 동두천 박찬호 야구공원 공사가 시행사와 시공사 간의 갈등이 봉합돼 공사가 재개될 전망입니다. 하지만 목표했던 내년 사월 개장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포천에 있는 요양원에서 입소자 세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이에 따라 이십사 일 오전 기준 이 요양원 관련 확진자는 서른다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국토부가 도봉산역에서 양주 고읍지구를 연결하는 칠 호선 연장 사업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 말 공사가 완료되면 양주와 의정부에서 서울 동북부로 이동하는 시간이 최대 삼십 분가량 단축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기도가 이십사 일부터 경기 북부 양돈 농가의 돼지 재사육을 허용했습니다. 도는 강화된 방역시설을 갖춘 농가에 대해서만 돼지 사육을 허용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공사 중단과 재개를 반복하며 우여곡절을 겪어왔던 동두천 박찬호 야구공원이 이 시행사와 시공사 간의 갈등으로 또다시 공사가 중단됐습니다.
재판을 통해 갈등은 어렵게 봉합됐지만 시공사가 바뀌고 내년 사월 개장도 연기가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두천 소요산 자락, 박찬호 야구공원이 조성되는 공사 현장입니다. 중장비로 시끄러워야 할 공사 현장은 조용하기만 합니다. 시행사와 시공사 간 갈등으로 지난 팔월부터 공사가 중단된 겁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기공식 이후 시행사의 자금난 부족으로 삼 년이 지나서야 첫 삽을 떴지만 계속된 자금 압박으로 결국 지난해 시행사가 바뀌었습니다. 설계 변경을 통해 어렵게 공사가 재개됐지만 사십삼 퍼센트의 공사 진척률을 보인 채 또다시 십 개월 만에 공사가 중단됐습니다.
그 공사비 기성금을 청구를 했는데 네. 그 시행사 측에서는 기성금이 과다 청구됐다는 입장이고 시공사는 이만큼의 돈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다.
시행사와 시공사의 갈등은 지난 여름 집중호우 이후 안전점검에서 드러났습니다. 시행사는 부실공사를 이유로 시공사가 요구한 공사비 청구에 난색을 표했습니다. 시공사는 유치권 행사에 나섰고 시행사는 공사 해지를 통보하면서 양측은 소송전을 벌이게 됐습니다. 결국 법원이 최근 시행사 측의 손을 들어주면서 갈등은 일단락됐습니다.
그 지역업체하고에 대한 법원에 대한 분쟁은 어쨌든 발주처, 발주처에 대한 판결 승소로 인해 가지고 어, 결정이 났습니다. 판결문은 났지만은 지역업체하고 원만히 어, 합의해서 추후 공사하는 데에 별 문제가 없도록 원만한 합의에 의해서 다시 공사를 재개를 했고요.
삼백오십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되는 박찬호 야구공원은 삼십이만 제곱미터 부지에 야구장 네 면과 유소년 야구장 한 면 등 다섯 개의 야구장이 건립됩니다. 또 타격 연습장과 실내 연습장을 비롯해 캠핑장 등이 조성돼 가족 단위 관광지로 건립될 예정입니다. 시행사와 시공사의 합의로 박찬호 야구공원은 십이월 초 공사가 재개될 예정인 가운데 개장 시기는 당초 내년 사월에서 한 달 이상 더 연기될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
네, 포천에 있는 요양원에서 입소자 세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포천시는 이십사일 오전 기준 요양원 관련 확진자가 모두 서른다섯 명으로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입소자가 스물다섯 명, 종사자가 열 명입니다. 추가 확진된 세 명은 삼 차 전수검사에서 나왔습니다. 이 요양원에서는 지난 십오일 요양원 종사자 세 명이 강원 철원에서 확진된 뒤 감염이 잇따르자 입소자 일흔다섯 명, 종사자 마흔다섯 명 등 모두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삼 일마다 전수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의정부시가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일주일간 노래방 이용을 금지하는 집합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의정부의 이번 명령은 최근 노래방과 관련해 아홉 명이 코로나십구에 확진되면서 추가 감염 사례를 막기 위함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에서는 밤 아홉 시 이후 노래방 이용이 금지됩니다. 따라서 의정부시의 이번 조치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보다 강화된 조치입니다.
국방부는 수도권 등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격상에 맞춰 이십사일부터 다음 달 칠일까지 수도권 지역 모든 부대에 대한 군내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상향한다고 밝혔습니다. 거리두기 이 단계 적용 지역의 장병 휴가는 현장 지휘관 판단에 따라 제한할 수 있게 되며 외출도 통제됩니다. 군 간부들은 일과 후 숙소 대기를 원칙으로 하고 회식이나 사적 모임은 연기 또는 취소해야 합니다. 영내의 종교시설 이용도 일부 재통제됩니다.
국토부가 도봉산역에서 양주 고읍지구를 연결하는 칠 호선 연장 사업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이 사업은 칠 호선 도봉산역에서 장암역과 의정부 탑석역을 거쳐 양주시 고읍지구까지 총 십오 점 일 킬로미터 구간을 단선 전철로 건설하는 사업입니다. 사업비는 총 칠천오백억여 원이 투입되며 총 세 개 공구로 나눠 건설이 추진됩니다. 이 공구는 지난해 십이월 착공돼 공사가 진행 중이고 일 공구와 삼 공구는 이번 국토부 승인에 따라 올해 말부터 공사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 칠 호선 연장 구간이 완공되면 양주와 의정부에서 서울 동북부로 이동하는 시간이 최대 삼십 분가량 단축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기도가 이십사일부터 경기북부 양돈 농가에 돼지 재사육을 허용했습니다. 도는 일단 연천 지역 양돈 농가 열네 곳부터 돼지를 들일 예정인데 강화된 방역시설을 모두 갖춘 농가에 대해서만 돼지 사육을 허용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도는 지난해 농장 울타리 설치를 위해 백이십억 원을 지원한 데 이어 올해 역시 시설 개선 비용으로 삼십구억 원을 지원한 바 있습니다. 경기도에선 지난해 구월 파주와 연천, 김포 등 세 개 지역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한 이후 예방적 차원에서 이백칠십 개 농가가 키우던 돼지 삼십사만여 마리를 살처분했습니다.
독거노인, 가족과 떨어져 집에서 홀로 살아가는 어르신들을 뜻하는 말이죠. 혼자 지내는 어르신들이 백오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올해 팔월까지 집계된 독거 노인의 수는 백오십팔만 구천여 명. 대전시 인구 백사십구만 명보다도 많은 어르신들이 홀로 살아가고 있는 셈입니다. 이런 분들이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지난 오 년간 추이를 살펴보면 해마다 오 퍼센트 이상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독거 노인들의 숫자만 늘었을까요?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의 고독사도 함께 늘었습니다. 고독사란 유가족이 없거나 유가족이 시신 인수를 거부해 지자체가 대신 장례를 치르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지난해 이천오백여 명이 고독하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삼 년 전보다 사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외롭게 살아가는 어르신들이 갈 곳마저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올해 코로나십구 확산이 지속되면서 많은 경로당이나 복지관, 무더위 쉼터나 무료 급식소 등 각종 공공시설이 문을 닫거나 제한적으로 운영됐습니다. 노인들이 집 밖으로 나갈 기회 자체가 줄어든 겁니다. 저소득층 어르신들에 대한 돌봄 서비스도 방역 우려 등으로 인해 제대로 작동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인데요. 요즘 새롭게 각광받고 있는 인터넷을 활용한 비대면 형식의 온라인 문화 콘텐츠 역시 상대적으로 정보화 습득 능력이 떨어지는 어르신들에겐 그림의 떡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곧 겨울이 찾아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코로나십구 환자는 갈수록 늘고 있으니 어르신들이 외로움을 달랠 공간은 더욱 줄어들겠죠. 코로나십구는 가뜩이나 외부와 단절된 삶을 살아가는 노인들을 더욱 고립시키고 있습니다. 급작스레 찾아온 비대면 시대를 맞아 노인복지 안전망에 대해서도 새로운 정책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브리핑이었습니다.
경기도는 방치된 빈집을 임대주택이나 공공이용시설로 개선하고 있습니다.
양주 봉암리 마을이 그 첫 사례인데요. 김태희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폐허가 된 창고가 근사한 카페로 변신했습니다. 벽면과 지붕은 창고 건물의 모습을 그대로 살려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비어있던 마을회관은 피씨방과 공유 숙박시설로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마을 주변 산업단지에서 근무하는 노동자들을 위한 전용 숙박시설입니다. 일 인실과 이 인실, 화장실과 공용주방, 거실, 세탁실 등을 갖췄습니다. 일 인당 월 이십오만 원만 내면 쾌적한 환경에서 거주할 수 있어 벌써부터 문의가 끊이지 않습니다. 구 마을회관 일 층에는 주변 군부대 장병들이 외출 시 이용할 수 있는 피씨방도 마련됐습니다. 주민들은 변화된 마을 모습을 크게 반깁니다.
그전에는 그 집 철거하기 전에는 완전히 폐가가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일부 폐가는 다 이제 철거를 했고, 그래서 이제 그전보다는 환경적으로나 우범 지역이 많이 좀 사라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경기도는 이천십팔 년부터 접경지역 빈집을 활용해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지역 경제를 살리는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국가안보 수도권 규제 등 중첩 규제로 낙후된 접경 지역의 안정된 주거환경 조성과 특별한 희생에 대한 특별한 보상의 도정 정책 추진에 따라 소득 창출시설 건립 및 정주 여건 조성을 통해 접경 지역의 종합적인 정주 환경을 개선하고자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양주 봉암리는 이천십구 년 대상지로 선정돼 사업비의 절반가량을 경기도에서 지원받았습니다. 카페와 피씨방, 공유 숙박시설은 마을 주민들이 만든 협동조합이 운영합니다. 시설에서 생긴 수익은 마을의 다양한 공익사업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내년 사업지로는 포천시 관인면 냉정리가 선정됐습니다. 한탄강 관광지와 연계해 문화예술촌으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경기도티비 김태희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지난 여름 장마와 태풍으로 손해를 입은 농민들에게 반가운 소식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농민들의 시름을 덜어주기 위한 지역 곳곳의 노력들을 살펴봅니다.
포천시가 관내 농업인들을 대상으로 재난 기본소득을 지급합니다. 코로나십구와 더불어 농작물 작황 부진과 농업 소득 감소로 이중고를 겪고 있는 농심을 위로하기 위해서인데요. 포천시에 주소를 두고 농업 경영체에 등록된 구천사백칠십오 세대 농가 중 다음 달 십팔 일까지 신청한 세대에 한해 한 가구, 한 가구당 십만 원씩 지역화폐로 배부되고 사용기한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말까지입니다.
양주시가 오는 삼십 일부터 닷새간 농가 소지 폐농약을 집중 수거합니다. 토양과 수질 등의 환경오염과 각종 안전사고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서인데요. 폐농약 배출 농가는 폐농약이 외부로 유출되지 않도록 밀봉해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지정 장소에 배출하면 됩니다. 잔여 폐농약 수거 처리 시스템을 통한 깨끗하고 안전한 농촌 환경이 기대됩니다.
동두천에서 재배하는 호접란이 경기도 최초로 국내 두 번째로 미국에 수출됩니다. 지난해 만 이천 본을 수출한 데 이어 올해 삼만 본이 수출을 결정지었는데요. 그동안 호접란은 폐사율이 높아 수출이 힘들었었지만 미국 측 검역 조건에 맞는 온실 설치와 우려 병해충 예방을 위한 표준시설 등의 노력 끝에 열매를 맺었고 수출액은 팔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이슈였습니다. 엘지헬로비전이 발달장애 아동을 키우는 가정을 대상으로 가족사진전 촬영을 지원했습니다. 가족사진 촬영을 진행한 가정은 총 열 가정입니다. 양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은 촬영된 사진을 모아 이십삼 일 복지관에서 사진전을 개최했습니다.
저희 아이가 사진을 이렇게 장애가 있다 보니까 눈 맞춤이나 뭐 가만히 있거나 이런 게 전혀 안 됐었는데 그래도 일곱 살이 되고 또 복지관에서 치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 사진이 찍을 수 있다라는 거, 사진을 <laughs> 찍을 수 있다라는 거에 일단 가장 큰 감동을 느꼈습니다.
가족 사진 촬영이 힘든 우리 발달장애 아동들에게도 소중한 하루를 보내고 의미 있는 기억을 나눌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본 사업을 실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엘지 헬로비전 가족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이 사업이 우리 장애인 가족에게도 큰 행복으로 더욱 발전되어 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엘지헬로비전은 지난 칠월 양주시에 거주하는 발달장애 아동 가정에 아이들 나라 서비스를 지원해 코로나십구로 자녀 양육에 어려움을 겪는 부모의 부담을 덜어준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